안녕하세요, 미니꼬꼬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최지우님과 교환했는데요. 일단 제 친구고요. 이름은 최지우고 걔도 미니어처인이고 저도 미니어처인이라서 미니어처로 다 교환을 했고요. 여러분 이렇게 두, 두 봉, 두 개로 주셨고요. 일단 그냥 줬고, 이거 첫 번째는 이렇게 있고요. 첫 번째는 먼저 요거를 먼저 소개할 거고요. 앞샷, 뒷샷, 옆옆샷. 옆옆샷은 줄리오님 출처고요. 독샷, 누르샷. 요게 엑소 굿즈랑 덤이랑 용기랑 스펀지랑 디아이와이 같은 게 있고요. 일단 요거는 그 별매샵님 거 같은데 이거 카디판스 두 장 줬고요. 어, 요거는 닭강정 디아이와이고요. 요거는 잘 모르겠는데 토핑이나 그런 거 같거든요. 접시나. 요거는 뭐지? 소스 같은데? 되게 소스가 매워 보이는 것 같아요. 되게 빨갛거든요, 이게. 그리고 요거는 허니브레드 디아이와이고요. 어, 요거는 시럽, 요거는 휘핑크림. 얘 딸기 맛이네요. 아, 딸기, 딸기 색깔. 딸기색은 처음 봤어요, 제가. 요거는 빵, 빵용 점토 같은 거? 그런 거고요. 요거는 제, 자몽에이드 디아이와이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. 재료가 두 개밖에 없어요. 요거는 에이드, 에이드인데 얘 샜네요. 그래도 안 굳었으니까 참 다행이고요. 요거는 그 컵이랑 얼음 토핑 있네요. 이거 되게 간단하네요. 어, 이제 두 번째 상자를, 아, 상자란다. 두 번, 두 번째 봉투를 공개해볼 거예요. 아, 이거 안 했다, 이거. 어, 죄송해요. 이거는 떡볶이 디아이와이고요.
제가 지금 정신이 막 나갔나봐요. 진짜. 옆에 있는 거는 소개를 안 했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토핑이고요. 그릇이랑 이렇게 있네요. 이건 떡볶이 소스 같고요. 이건 종이판 같네요. 오, 죄송해요. 그리고 이거는 스펀지 같고요. 요거는 잘 모르겠는데 그 코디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무슨 시럽 같은 거 할 때 짜서 하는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아요. 이런 거. 잘 쓰겠습니다. 네, 이제 두 번째 봉투를 소개해 볼 거고요. 앞샷, 뒷샷, 요거 이쑤시개, 종이 토핑이 있네요. 독샷, 우르르샷. 안 나오네, 이게. 요게, 아, 이게 이쑤시개인데 <laughs> 비닐장갑에다가 넣어줬네요. 그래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종이 같은데요. 이게 좀 구겨져가지고 좀 아쉽네요. 그래도 펴서 잘 쓰겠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토핑들을 소개할 거고요. 요거는 나뭇잎 토핑이고, 나뭇잎이고, 제가 보여드리자면 핀셋이, 아, 여기 있네요. 어, 보여드리자면 이건 좀 연한 거고, 이건 좀 진한 건데요. 이렇게 이건 좀 진한 거고, 진한 거, 얘는 좀 연한 거, 연한 거 이렇게 했고요. 이거는 옥수수 세 조각이랑 키위 토핑이랑 하는데, 네, 보자 하면 그것도 있는데? 바나나도 있는데? 일단 이거는 바나나 같고요. 점 찍은 거 바나나 같고요. 요거는 키위 이렇게 했고, 요거는 옥수수 콘인, 옥수수? 옥수수고요. 안에 세 조각 있나봐요. 왜 바나나를 안 적었지? 까먹고 안 적었나? 이렇게 있고요. 이거 되게 토핑을 많이 줬어요. 이거는 체리랑 블루베리고요. 이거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 거래요. 잘 모르겠지만 요거는 체리의 그 딸기, 딸기 그 딸기 구슬 아이스크림 같고, 요거는 블루베리고요. 그 포도 그것도 있나? 잘 모르겠지만 그 레인보우 구슬 아이스크림 같아요. 보면 요거는 치킨인데요. 치킨으로 적어놨네요. 치, 칙으로 이렇게 치킨 한 마리 양으로 넣어주다 주었다고 하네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무고요. 믹스랑 통채, 이게 어 뭐라 해야 돼, 덩어리로 된 게 있대요. 요거는 덩어리로 된 것 같고, 요게 자른 거라네요. 그리고 요거는 안 적혀있는데 체크 쿠키 같은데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요거는 돈가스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네요. 이거 채색 안 한 것 같지만 이따 제가 한번 채색을 해보겠습니다. 두 덩어리를 자른 것 같고요. 아니, 한 덩어리를 자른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건 라임. 오, 죄송해요. 발이 보였나요? 죄송해요. 제가 너무 편안하게 있다 보니까 정말 죄송합니다. 발이 좀 이상해가지고. 이건 라임 토핑이고요. 어, 이거 자몽인데? 뭐지? 이거 자몽 같은데? 왜 라임이라 적었지? 이거 그거 같은데? 자몽 같은데? 뭐지? 일단 이렇게 있고요. 네, 지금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. 정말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미니꼬꼬마였습니다. 안녕.